할렐루야. 네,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그리고 예배하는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죽음보다 크신 분, 죽음을 이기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지요. 우리 예수님은 죽음보다 크신 분, 죽음을 이기신 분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징계가 있다라는 뜻이지요. 결국 모든 죄를 이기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복된 주일, 예수님의 놀라우신 부활의 은혜, 부활의 기쁨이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이 기쁜 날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부활은 현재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부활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그렇게 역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지난 주간 우리는 고난 주간을 한 주간 보내면서, 그리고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셨는지, 어떤 과정을 가지셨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일주일 동안 많은 것들을 말씀하시고 또 기적도 보이시고 또 고치시기도 하고 여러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을 통하여서 본인이 가셔야 될 길, 해야 될 사명을 말씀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한 후에 그 시신을 이제 무덤으로 옮겨 놓았지요. 그리고 큰 돌로 무덤 입구를 막아놓고 병사들에게 무덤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안식일, 즉 토요일이 지난 다음 날 아침에, 이른 아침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기록대로라면, 기록대로라면 큰 지진이 나고 천사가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번개 같은 형, 형상의 흰 옷을 입은 젊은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장엄한 모습에 이 돌무덤을 지키고 있던 병사들은 죽은 것처럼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납작 엎드리게 되었고, 또 이 천사들이 이 여인에게 예, 그 말을 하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가 예수님을 찾는 줄 내가 알고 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라고 그렇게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가서 말하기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리고 먼저 갈릴리로 간다고 말하고 전하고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전해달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이 여인들이 두렵지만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빨리 이제 무덤을 떠나서 제자들에게 달려가는데, 달려가는 그 길 가운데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난 마음의 기쁨으로 예수님 발 앞에 예수님을 경배하고 이제 주님께 영광 돌리게 되지요. 그때 예수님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가서 갈릴리에서 만날 것이다 라는 말을 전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처음 그 자리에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이 목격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누이셨던 그 무덤이 비어있는 빈 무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에게 빈 무덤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리러 가던 그 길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부터 들은 첫 번째 말씀, 첫 번째 말은 무엇이냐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것을 확인하는 빈 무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첫 번째 말씀, 갈릴리로 가라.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이 빈 무덤의 의미는 무엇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첫 마디 갈릴리로 가라라고 하셨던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오늘 이 시간 그 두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부활의 기쁨, 깨닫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 여러분, 부활이 사실이 되려면요, 무덤이 비어 있어야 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고, 이 죽은 자가 살아났고 그리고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되고 사실이 되려면 여러분, 무덤이요, 비어 있고 시신, 시체가 없어야 됩니다. 무덤은 어떤 곳입니까? 죽은 자를 죽음을 확인한 후에 죽은 시체를 안치해 놓는 곳입니다. 죽은 모습 그대로 장사를 지내고 염을 하고 어, 붕대를 삶든 어쨌든 천으로 감든 어쨌든 죽은 모습 그대로 그곳에 고이 모시고 안치해 놓는 것이 무덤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여기 계시지 않다. 누운 곳에 와서 확인해 보라 라고 천사들이 말을 합니다. 자, 누가복음은요, 이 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장 삼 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네, 들어가서 보니까 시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러 간 이 여인들이 무덤을 가로막던 돌은 굴려져 있고 무덤이 열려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누가 훔쳐간 줄 알았겠지요. 시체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요, 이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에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에 그 무덤을 지키는 이 무덤 지킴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요. 이 여인들이 그 사람 앞에 무릎 꿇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예수님의 시체가 없습니다. 만일 당신이 옮겨갔으면 어디로 옮겼는지 좀 알려달라. 그 시체를 우리가 좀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가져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즉 사람들은, 이 여인들은 시체가 옮겨진 걸로, 다른 곳으로 누가 훔쳐갔거나 이동시킨 걸로 그렇게 이해했다라는 거지요. 즉 여러분, 예수님이 누이셨던 무덤, 지금 그 무덤은 빈 무덤을 의미합니다. 시체가 없는 무덤. 그리고 이 빈 무덤에 대한 보고를 받은 이 산헤드린 공회, 이 공회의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신 줄 아십니까? 군인들에게 뇌물을 줍니다. 뇌물을 주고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밤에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도록 종용합니다. 말씀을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준비되지 않았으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로들이, 유대인들이, 이 대제사장들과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의논을 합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덮을까? 군인들에게 뇌물을 줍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우리가 밤에 잠들어 있을 때에 그를 도둑질해 갔다. 제자들이 그렇게 말하라고 그렇게 뇌물을 주면서 종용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보초를 서고 있는 군인들이 잠이 들었다? 여러분, 이거는 징계감입니다. 시체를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않은 이 군내의 군인들이 잠이 들었다라고 스스로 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요, 이 군인의 그 규율에 의하면은 징계를 먹고 또 이 제재를 가할 수 있는, 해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더군다나 무덤 입구에 큰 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와 여인들이요, 무덤으로 갈 때에 큰 돌이 있는데 누가 이 돌을 옮겨줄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데 라고 걱정할 만큼 무게가 크고 어, 이 어려운 그런 돌, 바위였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그 바위를, 그 돌을 군인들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하게 옮겼다가 시체만 드러내고 다시 이 돌을 그대로 하고 놔두고 갔다? 소리 없이 훔쳐갔다? 순전한 거짓말이다라는 거지요. 네. 여러분, 여인들의 목격, 그리고 이후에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 와가지고 빈 무덤을 확인합니다. 산헤드린 공회 역시도 빈 무덤임을 확인하고 시체가 누가 훔쳐갔다라고 거짓말할 정도로 이것을 은폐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들의 조치와 그리고 제자들의 목도한 것들, 증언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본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빈 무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무덤에 비어 있었다라는 사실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실제로 일어난 일이다라는 거지요. 누가 시체를 훔쳐간 것도, 불에 태워진 것도, 아니면 예수님이 잠깐 기절했다가 깨어난 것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고 누이셨던 시체, 그 자리가 있어야 될 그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아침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감쌌던 세마포는 남아 있었지만, 즉 예수님이 누우셨던 흔적은 있었고 장사 지낸 그런 모습들은 있었지만 예수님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즉 살아나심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을 상징하고 완전한 끝을 상징하는 죽음을 깨뜨리고 이겨내시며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죽은 자, 완전한 죽음을 맞이한 그 사람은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무덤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죽음을 의미하는, 완전한 죽음을 의미하는 무덤에는 예수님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빈 무덤을 볼 때에 우리는 죽음이 깨어진 것을 알 수 있고, 이 빈 무덤을 생각할 때에 새로운 생명, 새로운 시작이 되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절망하고 모든 것이 끝났다, 모든 것이 이제 이 절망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빈 무덤을 보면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들에게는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소망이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꿈은 사라지고 미래를, 미래는 불확실했던 그들 마음속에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희망과 비전을 발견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보십시오, 여러분. 부활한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들의 삶이요 완전히 바뀝니다. 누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더 높은 영화를 누릴까 서로 다투던 그들은 이제 예수님 부활 이후에 누가 더 낮은 자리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더 낮은 자리로 스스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삶이 새로워지는 거지요. 두려워 떨며 도망가던 그들의 발걸음, 그들의 모습은 이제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할까? 그 복음을 전할 곳을 찾아다니는 발걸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담대한 모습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새로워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이 부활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믿는 게 아니라 이 사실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깨달음이 있을 때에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그대로 은혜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 예수님의 첫 말씀입니다. 자, 십 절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이 여인들을 지나가면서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는 그 이 여인들 앞에 예수님 나타나시고 그들과 만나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은 무엇이냐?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갈릴리로 가라라는 말입니다. 내 형제들에게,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에서 나를 만날 것이다. 여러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갈릴리로 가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 여인이 무덤에서 만났던 천사들, 이 천사들도 동일한 말을 하지 않습니까? 갈릴리로 가면 예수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갈릴리로 가라라는 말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갈릴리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뭐 여러 의미가 있지만 다 차지하고요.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것입니다. 갈릴리는요, 제자들의 고향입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 제자들 중에 열한 명이요, 이 갈릴리 출신입니다. 제자들의 고향이었고 그들의 삶의 터전이었고 가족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예수님 역시 이 갈릴리 지역 출신입니다. 나사렛에서 나고 자라, 나사렛에서 자라셨는데 주님 예수님이 나사렛 지역 출신이지 않습니까? 이 나사렛 역시도 갈릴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는요, 예수님께서 가장 활발하게 그 공생애 기간에 가장 많은 사역을 했던 지역 역시 갈릴리였습니다. 대부분의 활동을 이 갈릴리 지역에서 갈릴리 호숫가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적들 중에요, 총 이 이십 회가 넘는 그런 이 기적들이 갈릴리에서만 이루어졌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갈릴리에는요, 제자들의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이 있습니다. 친척이 있고요, 이웃이 있고요, 그들의 집이 있고요, 그들의 일터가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그곳에 있습니다. 즉 그들의 터전입니다. 그들의 삶입니다. 그들의 배경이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삶으로 가라. 너희의 삶 속에서 내가 너를 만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갈릴리 속에서, 갈릴리 안에서 너희들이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곳에서 부활한 나를 만날 것이다. 그곳에서 우리가 만나자. 너희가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부활한 나와 만나자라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부활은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순간이 아닙니다. 어떤 선택되고 구별되어진 그곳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부활은요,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곳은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특별한 곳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부활했으니 부활한 이 무덤으로 다 제자들 데리고 와. 그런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리 만나자, 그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아니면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 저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 만나자, 그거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요? 갈릴리에서 만나자. 너가 살아가고 있는 그곳, 일하는 일터, 가족들이 있는 그 가정, 그곳, 그 지역에서 우리 만나자라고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그 길에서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납니다. 제자들이 엠마오로 왜 걸어갑니까? 그들의 고향이 엠마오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향으로 가는 그 일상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을 만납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와 그 베드로의 그 일행들, 어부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활한 이후에요. 아침을 차려놓고요, 고기 생선을 구워가며 그들의 이 일이 끝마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들의 삶이 그곳이니까. 그들이 일하는 곳이 바로 그곳이거든요. 살고 있는 그 삶의 자리, 너의 가정, 너의 직장, 너의 터전에서 우리 만나자. 부활한 나와 만나자. 너의 삶 속에서 우리 만나자. 예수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갈릴리, 그곳은 어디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과 만나야 될 그 장소는 여러분 어디입니까? 그곳은 우리가 매일 생활하고 살아가는 그곳입니다. 우리의 집이고요, 우리의 가정이고요, 우리의 직장이고요, 학교, 이웃, 바로 그곳이 우리의 갈릴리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은 교회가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뭐 저기 기도원이 아닙니다. 산속 어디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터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곳, 바로 그곳이 예수님이 부활하였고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야 될 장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실제입니다. 예, 빈 무덤이 그것을 상징합니다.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 현실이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부활은 현재입니다. 과거에 한 번 일어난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시고 갈릴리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와 만나고자 하십니다. 이 귀한 부활의 날, 이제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이제 확실하게 깨닫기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부활의 기쁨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런 주님의 제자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